자, 자유낙하 한번 봅시다. 자, 그 자유낙하라고 하는 건 너희들 낙하라는 말 뜻은 알지? 떨어지는 게 낙하지. 근데 물건이나 물체를 집어 던지는 것이 아니라 처음 속도가 영이면 처음 속도를 가하지 않는 거야. 그러니까 던지는 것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뭐 하는 거야? 놓는 거를 자유낙하라고 하는 거야. 그럼 처음 속도가 항상 영이지. 그리고 다른 거 없이 오직 뭐야? 공기 저항이 없다는 표현이 있는데 오직 뭐에 의해서? 중력에 의해서 낙하하는 걸 뭐라고 하는 거야? 중력 자유낙하라고 하는 겁니다. 야, 그 우리 중학교 때 그런 실험 하잖아. 왜? 그 깃털도 떨어뜨려 보고 쇠구슬 떨어뜨려 보고 하잖아. 그럼 약간 이런 생각을 가지고 하는 거잖아. 쇠구슬은 무거우니까 빨리 떨어질 것이고 깃털은 가벼우니까 천천히 떨어질 것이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실험을 했잖아. 근데 실제로 공기 저항이 있으면 그렇게 돼. 근데 있잖아. 공기 저항 없는 진공에서 딱 실험을 하잖아. 어떻게 나오지? 깃털과 쇠구슬이 동시에 떨어지지. 그래서 실제로 야구 공도 한번 떨어뜨려 보고 더 무거운 볼링공도 한번 떨어뜨려 보고 실험을 많이 해봤어. 근데 있잖아. 모든 물체가 전부 일 초에 속도가 얼마씩 증가하더라는 거지? 구 점 팔씩 증가하는 운동을 하더라는 거야, 실제로. 그러면 생각해봐라. 일 초 뒤 속력은 구 점 팔 곱하기 일이지? 이 초 뒤 속력은 구 점 팔 곱하기 이지? 아마 삼십 초 뒤 속력은 구 점 팔 곱하기 삼십이 되겠지? 아마 티초 후 속력은 구 점 팔 곱하기 티가 되겠지? 아, 모든 자유낙하 운동의 가속도는 얼마가 나오더라는 걸 확인한 거야? 구 점 팔이 나오더라는 걸 확인한 거야. 그래서 이걸 다르게 이름 붙여주는 거야. 가속도는 가속도인데 중력 자유낙하의 가속도다 해서 중력 가속도라는 이름을 붙여주는 거야. 또는 항상 구 점 팔이거든. 질량이 커도 구 점 팔, 질량이 작아도 구 점 팔, 항상 일정한 값이라는 의미에서 중력 가속도 상수라는 걸 이름 붙여주는 거야. 그러니까 너희는 이게 중요해. 질량이 크잖아? 질량이 크면 무게는 커진다. 무거워진다. 그래도 중력 가속도는 구 점 팔이야. 질량이 작잖아? 그럼 무게는 가벼워져. 그래도 중력 가속도는 구 점 팔이야. 그러니까 중력 자유낙하에서는 그래프는 오로지 요 그래프 하나밖에 없는 겁니다. 무슨 말 알겠습니까? 그래서 설명이 되어 있죠. 키포인트. 질량이 증가하면 뭐가 증가한다? 무게가 증가하는 건 맞다. 줄 거라. 중력 가속도는 무조건 얼마이다? 구 점 팔이 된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무게에 따라 중력 가속도가 바뀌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그러면은 중력 자유낙하를 어떻게 표현하는 것이 맞는 거야? 속도가 일정한 운동이 아니라 어떻게 표현하는 거야? 속력 또는 속도가 어떻게 표현하면 맞아? 일정하게 어, 증가하는 운동이다. 속력이 일정하게 증가하는 운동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연습 문제 한번 보자. 자유낙하 운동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걸 골라봐라. 운동 방향, 얘들아, 이렇게 아래 방향 맞죠? 그 다음에 힘은 뭔데? 중력 아닙니까? 중력은 항상 어디 쪽입니까? 연직 아래 방향. 오케이. 같은 방향. 맞는 말이야. 자유낙하 할 때 이게 조건이잖아. 오로지 힘은 중력뿐. 맞아. 자유낙하하는 물체는 아래로 떨어질수록 속력이 일정하게 고치세요. 증가한다. 틀렸습니다. 답은 기역, 니은. 자, 이 번. 어떤 물체가 자유낙하한 지 십 초 후에 지면에 도달했다. 속력을 묻고 있습니다. 칠 번 보세요. 자, 항상 이런 거 나올 때 이게 이건 쉬운 문제긴 한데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자. 왜 그래프를 그리냐면 자유낙하 운동은 그래프가 한 가지밖에 없어요. 어떤 그래프 나와야 돼? 시간에 따라 가지고 속력이 무조건이야 일정하게 증가하는 그래프가 나와야 돼. 그리고 우리가 배운 바에 의하면 일 초 후 속력이 얼마가 돼야 돼? 구 점 팔이 돼야 돼. 근데 문제에서 구 점 팔 계산이 힘드니까 반올림해서 십으로 계산을 하래. 그러면 일 초 뒤 속력이 얼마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십 되는 거야. 이거 알아야 되는 거야. 그럼 이 초 뒤 속력은 십 곱하기 이지. 티초 후 속력은 십 곱하기 티지. 십 초 후 속력은 십씩 열 번 증가했으니까 아마 십 초 후 속력을 묻는다면 십씩 열 번 증가니까 얼마가 되겠어요? 백 미터 per sec가 되겠죠. 답 적으세요. 백 미터 per sec. 이런 것도 가능해. 야, 그러면은 낙하한 거리는 칠판 쌤이 아까 시간 속력 그래프에서 면적이 의미하는 게 뭐라고 했어? 이동한 거리라고 했지? 요 면적 구해봐. 얼마야? 오백 맞아? 맞죠? 오백 맞지? 이분의 일 곱하기 십 곱하기 십 곱하기 십이니까 그러면 결국은 이 물체는 몇 미터를 낙하했다고 볼 수 있는 거야? 오백 미터를 낙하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항상 그래프로 해결하는 겁니다. 됐어? 이거 중요하다.
실제로 삼 번에서 그거 묻잖아. 자, 문제에서 건물 옥상에서 자유낙하 해가지고 오 초 후에 지면에 도달을 했대. 자, 갑니다. 시간, 속력 그래프 그리면 똑같다니까. 모양은 무조건 이거라니까. 일정하게 증가. 이거 못 그릴 상관없잖아. 자, 항상 딱 적어. 습관적으로. 일 초 후 속력은 일 초에 십씩 증가하니까 십. 됐어? 그 다음. 자, 문제에서 묻는 거는 오 초 후에 지면에 도달한대. 그럼 오 초 후 속력은 십씩 몇 번? 다섯 번. 오 초 후 속력은 오십. 지면 도달 시 속력은 오십. 됐어? 야, 얼마나 낙하해서 지면에 도달했느냐가 높이가 되는 거 아니야? 뭐 구해야 돼? 면적 구해야지. 면적 구하자. 이분의 일, 오 곱하기 십 곱하기 오는 오십. 이렇게 되는 거잖아. 얼마가 됩니까? 백이십오 미터가 되겠네. 맞지? 이백오십 나누기 이니까 얼마입니까? 아, 적으세요. 건물의 높이는 얼마가 된다? 백이십오 미터가 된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됐습니까? 자, 기본 문제 일 번. <clears throat> 자유낙하는 말 그대로 물체를 가만히 놓고 오로지 중력에 의해서 운동하는 게 자유낙하 맞지? 그러면 운동 방향 표시해보자. 아래 방향, 중력 방향도 연직 아래 방향. 그러니까 방향은 어떻다? 같다. 맞는 말. 물체가 운동하는 동안 속력은 일정하게 증가한다. 이걸 조금 어렵게 이야기하면 적어볼까? 어떤 운동을 한다는 거예요? 등가속도 운동을 한다. 이 얘기인 거지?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중력 가속도 보통 G라고 표기를 하는데 이 값은 물체 질량이 크건 작건 뭐밖에 없다? 구 점 팔 미터 per sec 제곱이다. 일 초에 똑같이 구 점 팔씩 속력이 증가한다. 맞는 말이죠. 그리고 질량이 클수록 밑에 적을까? 질량이 커지면 얘들아 뭐가 커지냐면 중력은 커지는 거 맞아. 그렇다고 해서 가속도 커지는 거 아니라고 누누이 강조했다. 그지? 그러니까 가속도의 크기는 뭐 하다? 오로지 구 점 팔밖에 없다. 중력 가속도는. 요거 틀렸습니다. 답 뭡니까? 삼 번 기역 니은이 답이 되는 거예요. 이 번. 자, 자유낙하는 물체의 속도가 이십 미터 per sec가 되었대. 줄 그어봐라. 중력 가속도가 십 미터 per sec다. 이거 어떤 의미지? 요거는 속도가 일 초에 얼마씩 증가한다는 얘기야? 십 미터 per sec씩 증가한다는 이야기지. 중력 자유낙하는 항상 처음 속도가 얼만데 영에서 출발하잖아. 일 초가 지나면 속도가 얼마가 되는데 십이 되는 거잖아. 맞지? 이 초가 지나면 얼마가 되는 건데 속력이 이십이 되는 거. 이렇게 접근하는 거잖아. 그래서 내가 항상 이런 문제 나오면 어떻게 하라고 했지? 그래프 좀 그리라고 했잖아. 내가 항상.
왜냐하면 중력 자유낙하 그래프는 시간에 따른 속도 그래프를 그렸을 때 오로지 한 가지 그래프밖에 없습니다. 오로지 속력이 일정히 증가를 하고 일 초 후 속력이 얼마인 구 점 팔 내지는 이렇게 십이라고 하면 십인 그래프가 그려지는 겁니다. 됐어요? 근데 문제에서 이십 미터 per sec가 됐다고 했으니 몇 초 후에 도착했다고 보면 되는 겁니까? 바로 이 초 후에 도착했다고 보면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소요된 시간을 적으라고 했으니까 몇 초라고 답하면 되는 거야? 이 초라고 답하면 되는 거고요. 공식 몰라도요. 시간 속도 그래프에서 우리 중학교 때도 하잖아. 면적이 뭐다? 이동한 거리다. 그러면 요 면적을 구하면 요게 뭐가 되는 건데 이동한 거리, 좀 어렵게 표기하면 낙하 거리. 낙하해가 도착을 했다는 건 그 낙하 거리가 높이가 되는 거잖아. 그래서 이분의 일 곱하기 시간 이 곱하기 이십을 해서 몇 미터 이동하였다? 이십 미터 이동하였다 하면 되는 거지. 그래서 어, 이동한 거리, 낙하한 거리는 얼마가 된다? 이십 미터가 되는 겁니다. 됐어요? 항상 자유낙하 문제는 그래프 그려서 해결하는 겁니다. 삼 번 문제 한번 봅시다. 어떤 물체를 높이가 H인 빌딩 옥상에서 자유낙하시켰더니 삼 초 후에 떨어졌다. 칠판 한번 볼래? 또 그래프 그려줘야지. 이렇게 그래프 그려줍시다. 자, 이 자유낙하 그래프는 오로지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일 차 함수 그래프로서 속력이 일 초에 뭐 구 점 팔씩이든 십씩이든 증가하겠죠. 문제 없나? 자, 편하게 일 초 후에 속력 얼마가 되는 겁니까? 일 초 후 속력은 정확히 풀면 이렇게 되겠지. 특별한 말 없으면 구 점 팔. 이 초 후 속력 어떻게 됩니까? 구 점 팔씩 두 번 증가했으니까 구 점 팔 더하기 구 점 팔, 즉 구 점 팔씩 두 번 증가했으니까 구 점 팔 곱하기 이, 십구 점 육이 되겠죠. 됐어요? 그리고 하나만 더. 자, 만약에 자, T초 후 속력은 얼마가 되는 겁니까? 구 점 팔씩 T번, 구 점 팔 곱하기 T가 되겠죠. 여기까지 문제 없나? 자, 그러면 우리가 낙하 거리는 어떻게 구한다고 했지? 면적을 구한다고 했지. 이렇게. 됐나요? 그럼 식을 한번 적어볼까? 이분의 일 곱하기 어? T 곱하기 구 점 팔 곱하기 T잖아. 맞아? 그러면 이분의 일 곱하기 구 점 팔 곱하기 T 곱하기 T가 뭐가 되는 거야? 낙하한 거리가 되는 거야. 근데 문제에서 삼 초 후에 지면에 떨어졌을 때 낙하한 거리가 얼마나 얘기야? H니까 요 자리에 얼마를 집어넣었다는 얘기입니까? 바로 요 자리에 각각 삼 초, 삼 초를 집어넣었다는 얘기인가요?
됐어? 근데 문제에서 원하는 건 똑같아. 이분의 일 곱하기, 이게 이제 학교쌤들이 알려주는 어? 이분의 일 지티 제곱이니 이분의 일 곱하기 구 점 팔 곱하기 티 제곱이니 사 점 구 티 제곱이라는 공식이야. 공식 아니야. 그냥 그래프로 푸는 거지. 그래서 t 곱하기 t가 얼마가 됐을 때 바로 요거잖아. 사 에이치. 그럼 얘들아, 낙하거리가 몇 배 됐어요? 네 배가 됐잖아. 그럼 시간은 몇 배 되겠느냐 하는 거잖아. 그지? 시간이 t가 하나만 있는 게 아니잖아. t가 몇 개 있니? 두 개가 있잖아. 그럼 총 네 배가 되려면 각각 몇 배씩 해주는 거야. 두 배씩 이렇게 가면 되는 거잖아. 그래서 보통 이렇게 얘기하죠. 낙하 거리는 뭐에 비례한다고 표현하는 거야? 시간이 아니라 시간의 제곱에 비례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낙하 거리가 네 배가 되니까 시간은 몇 배만 되면 되는 거야? 두 배만 되면 되는 거야. 그 이유가 t가 두 개 있기 때문인 거야. 어디서 나온 거야? 전부 그래프 그래서 나온 거야. 공식 기억 안 나잖아? 공식 몰라도 돼. 그래프로 다 풀어버려. 알겠어? 그럼 답 몇 초가 되는 겁니까? 어, 육 초가 이 문제의 답이 되는 겁니다. 됐습니까? 항상 자유낙하 문제 나오면 뭘로 푼다? 무조건 그래프 그래서 풉니다. 알겠죠? 사 번 문제 봅시다. t equal 제로일 때 영에서 가만히 놓은 물체가 또 자유낙하 운동한대. 자유낙하에서 핵심은 뭔데? 시간에 따라 속력이 일정하게 증가한다. 무리 없습니까? 그랬을 때 속력이 P하고 Q에서 각각 V와 삼 브이다. 자, 자유낙하 문제에서는 얘들아, 너희가 속도에, 속력에 포커스를 맞춰야겠어. 속력 변화에 포커스를 맞춰야겠어. 속력 변화에 포커스를 맞추는 게 맞아. 오케이? 봐봐. 야, 이거 속도가 얼마 증가했어? V만큼 증가한 거 맞지? 자, 여기 출발해서 이까지 갈 동안 속도가 얼만큼 증가했어? 삼 브이만큼 증가한 거 맞지? 야, 일정 시간 동안 속력이 일정하게 증가한다며. 그러면 이것도 그래프로 표현하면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자, 자유낙하 운동 그래프니까 이거잖아. 그 지금 문제가 이거거든. 속도가 V일 때와 몇 V일 때야? 삼 브이일 때잖아. 그럼 이렇게 생각해봐. 자, T초 동안 속도가 V만큼 증가했다면, 응? 삼 브이가 증가하려면 시간이 몇 T 걸려야 되겠어? 속도 증가가 세 배니까 시간도 세 배가 돼야 되지 않겠어? 여기 몇 T가 돼야 되겠어? 바로 삼 티가 돼야 되겠지. 이해합니까? 아, 그러면은 O에서 P까지 가는데 몇 초 걸렸구나? T초가 걸렸다면 O에서 Q까지 가는데 몇 초가 걸렸구나? 삼 티초가 걸렸구나. 그러면 P에서 Q까지는 몇 T 걸렸구나? 이 티초만큼 걸렸구나. 그렇지. 속도가 V에서 삼 브이면 이 브이 증가한 거 아이가? 그럼 시간도 이 티 걸리는 게 맞네. 어디에 포커스를 맞춘다? 속도 변화에 포커스를 맞춰본다 이건 거지.
됐습니까? 기억. 중력 방향. 야, 저걸 한 번 더 적자. 무조건 중력 방향은 연직 아래 방향. 그러니까 P든 Q든 같은 거죠. 자, 한 번 더 적자. 중력의 크기 앞으로 중력 나오면 이겁니다. 질량 곱하기 특별한 말 없으면 구 점 팔. 이 구 점 팔은 중력 가속도 상수 변하지 않는 값이잖아. 그러면 중력을 결정하는 건 오로지 뭐다? 질량이다. 그러니까 문제를 푸는데 중력을 물어. 딴 거 보지 마. 질량만 봐. 근데 얘가 낙하하면서 질량이 바뀌니? 바뀌지 않지. 낙하하면서 질량이 왜 바뀌어? 그러니까 P든 Q든 뭐야? 동일해야지. 질량이 안 바뀌었는데. 그렇지 않냐? O에서 운동, P까지 운동하는데 걸린 시간 해놨잖아, 선생님. 몇 초냐? T초 아니냐. P에서 Q까지, P에서 Q까지 해놨잖아. 몇 T 아니냐? 이 티잖아. 어때? 걸린 시간은 이분의 일 배이다. 그렇지. 이렇게 풀어주라고 문제를. 됐어? 답은 기역, 디귿. 오 번 문제 봅시다. 지금 보면 정지 상태에서 A는 이 에이치만큼 낙하했고 B는 H만큼 낙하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아마 그 이런 거잖아. 그 그래프를 이렇게 그렸을 때 이제 A는 요 면적이 이 에이치일 때가 지면에 도달을 하는 것일 거고, 맞지? B는 어때? 요 면적이 아마 H일 때 뭐 할 거야? 지면에 도달을 할 거야. 그럼 누가 더 많이 시간이 걸리는 거야? H를 움직이는 것보다는 당연히 이 에이치를 낙하할 때 시간이 많이 걸리는 거야. 하나 메모할까? 요 하나 메모하자, 얘들아. 자, 지면 도달 시간은, 지면에 도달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누가 결정해준다? 바로 낙하 거리가 결정해준다. 한마디로 누가 결정한다? 높이가 결정하는 겁니다. 높이 같잖아? 그럼 질량이 다 필요 없어. 똑같이 도착하는 거야. 높이가 다르면 당연히 높이 있는 물체가 더 나중에 도착하겠지. 그래서 알아두자. 지면 도달 시간은 낙하 거리에 비례한다 정도. 어쨌든 누가 먼저 떨어지고 B가 먼저 떨어지고 A가 나중에 떨어질 거고요. 하나만 더. 선생님이 자, 아까 중력은 오로지 뭐에 의존한다고 했지? 질량에 의존한다고 했지? 질량 몇 M? 일 엠. 얘는 몇 M? 이 엠. 그럼 얘의 중력은 M 곱하기 얼마가 돼? 구 점 팔이 될 거고 B의 중력은 이 엠 곱하기 구 점 팔이 되겠지. 중력을 묻는다면 누가 큰 거야? B가 큰 거야. 됐어? 야, 중력이 B가 커. 무게가 B가 커. 지구가 B를 더 세게 잡아당겨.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속도는 똑같이 무조건 얼마가 된다? 구 점 팔이 된다. 이걸 놓치지 말라는 거야. 지구가 좀 세게 잡아당기니까 가속도 좀 큰 거 아니야? 그렇게 생각하면 틀리는 거야.
자, 답, 답 찾자. 일 번 티에이, 티비 비교하래. 티에이, 티비가 수평면에 도달할 때까지 걸린 시간이니까 누가 결정한다고 했지? 높이가 결정한다고 했으니까 이렇게 되면 되지. 그 다음에 도달하는 순간 A와 B의 속력을 비교하래. 얘들아, 속력이잖아. 칠만 발에. 아까 일 초에 속력이 얼마씩 증가한다고 했어? 구 점 팔씩 증가한다고 했지? 봐봐. 속력을 결정하는 건 결국 시간이야. 봐봐라, 이게. 야, H만큼 낙하했을 때 요게 티에이인 거잖아. 그 다음 요게 뭐가 되는 거니? 티비가 되는 거잖아. 맞지? 그러면 자, A가 지면에 도달했을 때 걸린 시간, 요게 티에이네. 요게 티에이, 요게 티비죠. 음. A가 지면에 도달했을 때 속력은 구 점 팔 곱하기 티에이 하면 되는 거잖아. 일 초에 구 점 팔씩 증가하니까. 그 다음 B가 지면에 도달했을 때는 구 점 팔 곱하기 뭐가 되는 거야? 티비가 되는 거잖아. 그러면 티비보단 티에이가 크니까 지면 도달 시 속력도 어떻게 돼야 되는 거야? 티에이가 티비보다 큰 만큼 속력도 커야 되는 거지. 됐어요? 그러면 이 번 답에 지면에 도달하는 순간 A와 B의 속력은 누가 더 크다? 당연히 브이에이가 더 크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됐어요?